태윤이 에스알티를 타자마자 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 첫 에스알티. 충전기 이렇게 너무 좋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저희가 광주에 왔습니다.
저, 저기도 찍.
광주.
어, 나가면
네. 에, 여기에는 그 자연에 붙어있는 종이가 뭐였더라? 이름.
자연에 붙어있는 종이?
어. 저런 거.
그냥 나주곰탕이다. 와서 나주곰탕 먹을 걸. 나주랑 가깝잖아 여기. 나주 다음 광주.
저런 거.
어? 뭐 현수막?
어.
그게 뭐? 여기 와서도 치킨과 치킨 송정닭. 음. 맛있습니까? 일일 일닭시.
엄마, 아빠 바꿔줄게.
음.
아빠.
어, 얼른 먹어. 아, 무슨... 아, 너무 힘들어서 카페 들어왔지. 들어가 볼까 또? 여기 설명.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카페에서 뭐 먹고 나왔습니다. 이리 와보세요. 이게 진흙 같습니다.
아이 뭐.
에, 기도.
음.
김흰색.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태윤아, 이게 아빠랑 같이 찍어보자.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태윤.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게 하... 어? 하... 에? 신서? 하시서? 뭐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음. 나는 걸 서면, 이름을 써놓는 거지. 어, 방문한 이름을 기록한 곳이지.
방문했다는 거?
이것도 한자 다 되나? 다 이걸 재활용해서 견뎌. 음. 태윤, 태윤이가 작성한 <laughs> 전체 서울 사람.
재밌다.
펭귄 그림들도 이렇게 그렸다.
오.
잘 만들었어? 재활용해서 만든 것도 있네. 태연아. 태어나지 않는 지금 지금 우리의
네, 빨리 숙소로 가고 싶은데요. 아빠가 숙소로 가면 안 된다 합니다.
아니, 안 되는 건 아니고 어차피 오늘 광주 보고 이제 갈 건데요, 이태훈 씨. 내일, 내일은 여수로 갈 거예요. 음. 어, 아빠를 자, 발로 차는 아빠를 발로 차는 이태윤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이 시간.
<laughs> 제일 많이 하는 말은 이씨감이.
<laughs>
그리고 제일 잘하는 건 코팍입니다.
이 시간이.
이 옷들을 보십시오.
이씨.
더럽습니다. 알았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아 여기 광주에서 안 돼? 알았어. 오,
아, 힘들어.
어, 일로 가보자. 힘들다면서 뛰어가냐? 저녁으로 먹고 싶은 거 없나요?
라면, 라면.
이 영상을 엄마에게 보냅니다. 최근에 계엄을 했다 그랬잖아. 어. 저렇게 사람들을 향해서 쏘는 거야. 어, 아빠 너무 속상해.
자, 우리 이 일차 여행 목포와 광주 여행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었는데 여기에서 먹은 갈비탕도 완전 맛있었어.
맞아, 우리 목포에서 케이블카도 타고,
고하도 전망대도 가고.
오, 맞아. 그 다음에
거기 그런데 진짜 힘들게 많이 가야 됐어.
<laughs> 맞아, 많이 걸었어. 난 광주로 와서
기차 타고.
어, 기차 타고 광주 와서 닭강정도 먹고
오늘 아이티엑스를 탔또.
에스알티 <laughs> 아이텍스도 기억났어?
아, 에스알티. <laughs>
맞아, 여기 홀리데이인 호텔에서 있다, 그치? 태윤이가 갈비탕도 완전 잘 먹고. 그것보다 아빠는 전일 빌딩 이사오 광주 어?
완전.
민주화 운동의 산 전두환이 나빴던, 그치?
전두환 나빴어.
어, 어제는 일본 나빴고 오늘 전두환 나빴고, 그치?
<laughs>
<laughs> 이 일차 끝. 우리 내일은 광주 여행하다가 여수로 넘어갑니다. 알겠죠? 이태현이 좋아하는
맞아. 여수밤
수밤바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며칠인지 모르시.
이십사 일
이십사 일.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 일.
일기 끝. 안녕.
안녕.
여기? 어, 죄송합니다.
네?
지나가야 되는데 방에 있지.
와우.
음. 좋았어. 오, 맞췄어. 태현이 하나 맞췄어, 드디어. 좋았어.
안 됐어? <laughs> 이번엔 맨 앞자리. 역시 게임 중. 오늘은 게임 끝이야 이걸로.
기차라서.